사사기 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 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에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겐 사람 헤벨의 아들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하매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그가 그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구부러지며 엎드러지고 쓰러졌고 그의 발 앞에 구부러져 엎드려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 엎드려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을 통하여 바라보며 창살을 통하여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들의 걸음이 어찌하여 늦어지는가 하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게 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옷을 노략하였으니 그것은 수놓은, 수놓은 채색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으리라. 여호와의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이 사십 년 동안 평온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읽은 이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그 말씀에 이어진 그런 드보라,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이죠. 찬양 노래죠. 승전하고 난 다음에 찬양입니다.
어, 사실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이스라엘과 어, 우리 그 야빈 왕, 예, 야빈 왕과의 그 군대와의 전쟁은 객관적인 그 전력상으로 볼 때는 싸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죠? 철병, 철병거가 구백 대나 있는 이 야빈 왕의 군대, 예, 그 군대와 이스라엘 백성들 철병거라고는 한 대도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 싸움이라는 것은 어, 뭐, 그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뭐 전쟁 자체가 사실은 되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그렇게 유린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전쟁은 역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전쟁의 결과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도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죠. 우리 인생의 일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탁탁탁 되어지면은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러면은 뭐 누구나 다 뭐 인생의 실패라든가 이런 것들을 겪을, 겪는 일이 뭐 그렇게 많이 있겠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은 수많은 실패 속에 있는, 왜 그러냐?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절대로. 누가 봐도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기세등등하게 쳐들어왔던 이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무리들, 이 사람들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토화되고 유린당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할 수 있죠. 그러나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시스라는 이 관자놀이에 말뚝이 박혀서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야빈 왕의 군대들은 모두 전멸되다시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드보라와 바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노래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그 내용이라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이 전쟁에 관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첫 번째는 그 전쟁에서 어느 편에 서 있었는가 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우리가 어제도 어, 살펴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싸울 때 그때 이 함께 이 공동체 속에서 이 전쟁에 참여했던 그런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그죠? 우리가 그 앞부분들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뭐 에브라임이라든가 뭐 베냐민이라든가 또 마길, 그리고 스불론, 뭐 잇사갈, 이런 이런 그 무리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존재들, 뭐 길르앗, 그 저기 스불론이라는 거기서 또 죽음을 무릅쓰고 그렇게 싸웠던 존재들이죠.
이런 무리들은 이 전쟁에 참여해서 적극적으로 그 전쟁에서 그 용사로서의 그런 면모를 드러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들과 함께 하지 않았던 무리들도 있었던 거죠. 이렇게 첫 번째는 전쟁에 참여했던 자냐, 그러지 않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그것에 관해서 이 하나님 앞에 함께 하지 않았던 그 사람, 뭐 또 그 주민, 이런 좀 소규모 단위로 그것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라고 되어 있죠. 이 메로스는 납달리 땅의 그 주민들이에요. 납달리 땅에서 그 살고 있는 그 소수 주민들입니다. 이 주민들은 참여하지 않았죠. 이스라엘을 돕지 않았어요. 반면에 이십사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입니다. 야엘. 이 겐 사람이란 겐 족속은요, 그 모세 때부터 협약을 맺어가지고 그 서로 이렇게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죠. 근데 공교롭게도 이 헤벨은 또 그 이스라엘의 원수인 그 야빈 왕과 그 친밀한 관계 속에 그 협약을 맺고 있는 그런 관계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충분히 도울 수 있느냐 아니면은 이스라엘을 돕느냐라는 이 양갈래 속에서 이 헤벨의 아내였던 야엘이 그 이스라엘을 돕는 그런 방향으로 어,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이 야엘이라는 이 여인에 의해서 군대 장관인 시스라가 죽음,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메로스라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고 또 야엘은 모든 무리들 그 여인들 가운데서 특별히 복이 된, 복이다라고 그렇게 복된 그 축복이 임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반복하면서 이제 그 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이게 사실 이제 문장, 그 원문의 그 문장상으로 보면 헤벨의 아내 야엘이라는 말이 제일 뒤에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이 이렇게 함으로 해서 여 모든 여인 중에 복을 받을 자가 도대체 누구냐? 그는 바로 헤벨의 아내 야엘이다. 이게 세상 모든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이 야엘이라는 여인이 복이 임하게 됐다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복 받는 자는 바로 이 야엘이다라는 것을 의미한 그런 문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야엘에게 정말 복의 복을 더하여 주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야엘이 이렇게 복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시스라를 어떻게 했느냐라는 것이 이제 그 앞부분에 우리가 그 사 장에 보면은 나오지만은 사 장에 보면은 그 야엘이 시스라를 죽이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이게 조금 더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어요. 뭐 엉긴 우유를 준다든가, 이 엉긴 우유라는 것은 이 우유를 저어가지고 이제 보관했던, 그래서 약간 버터와 같이 돼버린 그런 것을 말한대요. 좀 묽은 뭐 그런 버터 정도 되겠죠. 그런 것을 말하고, 이것은 이제 귀한 사람들이 왔을 때 또 주는 그런 어, 음료 중에 하나라는 그런 이야기도 어, 있습니다. 이런 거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일꾼들의 방망이를 또 한 손에 잡고, 그러니까 말뚝을 박는데 실패하면 이 방망이로 또 어떻게 이런 철저한 준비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편에 선 그런 야엘이를 말하는 거죠. 그냥 순간적인 충동에 내가 뭐 그 아이 이 시스라를 보니까 이들이 패전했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 편에 붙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야엘이 어떤 의미에서는요, 벌써 이스라엘과 함께 그 동역하기로 마음을 먹고 시스라를 자기에게 기회가 왔을 때 그것을 철저하게 준비된 상황 속에서 죽임을, 그 시스라를 죽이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묘사를 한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편에 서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동역자가 되느냐, 이스라엘과 함께 전쟁에서 싸우느냐, 그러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적군이 되느냐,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느냐, 이 문제가 왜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것은 십구 절과 이십 절에서 우리가 그 힌트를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절에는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왕들의 싸움에, 이 지상에 있는 왕들의 싸움, 야빈 왕과 뭐 그런 싸움이죠. 그런 왕들의 싸움인데 이게 이십 절에는 뭐로 되어 있냐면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래서 별들의 전쟁으로 그렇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영적 싸움이라는 거예요. 신들의 전쟁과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별들의 전쟁이라는 것은 실제 그 여호수아 십 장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해서 어 그, 그것을 빗대어서 노래한 내용이에요. 여호수아가 십 장에 어떻게 합니까? 그게 보면 아얄론 골짜기에서 이 해와 달을 멈추게 하죠. 그래서 전쟁에 그날 해 지기 전에 그 아말렉 군대를 이 쳐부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그런, 그것을 이제 별들의 싸움, 별들의 전쟁, 하늘로, 하늘에서부터 싸우되라고 그 말로 그렇게 묘사를 한 겁니다. 이 전쟁은 단순히 이스라엘과 야빈 왕과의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것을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를 돕고 우리가 영적인 일에 우리가 왜 참여를 해야 되느냐. 뭐 내가 굳이 안 해도 할 사람들 많이 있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그럼 내가 굳이 안 해도 난 살기도 바쁜데 내가 굳이 무슨 영적인 일을 한답시고 뭐 내가 대단한 믿음을 가졌다고 그러느냐. 그건 바로 이 싸움이 하나님이 참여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악한 마귀의 그 노예가 되어 종이 되은 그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그 멍에로부터 구원해내기 위한 영적 싸움. 이 싸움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참여하는 것은 마땅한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로스가 참여하지 않았을 때에, 그 메로스 주민들이 참여하지 않았을 때에 그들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합니다. 이 영적 전쟁 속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은 곧 이 영적 전쟁의 중간지대라는 것은 없거든요. 그것은 악한 마귀 편에 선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들의 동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반면에 겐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의 혈통을 가진 사람이 아니지만 여러분 그 아내 헤벨의 아내 야엘은 하나님 편에 서서 시스라를 죽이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말씀에 거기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바울이 그렇게 고백을 하죠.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인가요? 예. 거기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죄로부터 고통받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될, 영원한 형벌에 이르게 될 그 사람들을 죄의 악한 마귀의 그 종으로서의 삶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거룩한 전쟁을 하나님께서 지금 치르고 계신데 거기에 용사로 부름받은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는데 바쁘면 안 돼요. 그냥 나는 내 인생에 충실하면서 살고 있는데 내가 뭘 잘못했냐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영적 전쟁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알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죠. 하루하루 그냥 자기 인생에 충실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우리가 영적인 눈이 뜨일 때 볼 수 있는 그런 악한 마귀와의 지금 영적 치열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방관자로 그렇게 있는 것은 하나님의 영적 전쟁에 등을 돌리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니 너는 바빴으니까 이렇게 할 게 아니죠. 지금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영적 전쟁에 참여해야 할 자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한 자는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지 않고 방관하거나 등을 돌리고 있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는 거예요. 뭐 시스라는 말할 필요도 없죠. 시스라는 악한 마귀 쪽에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을 향해서 비난하고 신앙을 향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이런 존재들이 얻게 될 결말은요, 이 시스라와 같은 결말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헛된 기대를 가집니다. 내가 세상에 내 인생 열심히 살게 되면 그러면 뭐 내가 나중에도 뭐 뭐가 있지 않겠어? 난 성실하게 살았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믿음이 없다면, 믿음이라는 것을 제외하면 성실하게 산 게 그냥 인생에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에 성실하게 살면 그게 착하게 사는 거죠. 그게 잘 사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믿음의 눈으로 인생을 바라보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이 인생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고 지금 우리는 어떤 속에 있으며 우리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시스라는 자기가 당연한 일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요, 전쟁이 일상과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사실 그때는 땅을 뺏고 그 다른 민족들을 점령하고 이것들이 그냥 그 삶이에요, 삶. 그런 관점에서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믿고 있는 신이 누구냐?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똑바로 알고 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할 수도 없죠. 그러니까 이들은 당시 가나안 사람들의 그 습성, 신앙이 없는 사람들의 그 가치관, 생각 이런 것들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스라는요, 거기에 대한 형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시스라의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죠. 이것은 이제 시스라의 죽음이 얼마나 비참한가라는 것을 그의 가족의 슬픔, 어머니의 특히 슬픔과 연결시키죠. 이 어머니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얼마나 측은합니까, 사실은. 그죠?
자기 자녀가 그렇게 비참히 죽은, 얼마나 그 어머니의 마음이 이해가 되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그 어머니의 애타는 심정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이 어머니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을 여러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거예요. 시스라의 어머니는 창문을 통해서 아직까지 기별이 없는 그의 아들을 지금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기 부르짖기를 이십팔 절에 보면 되어 있는데, 이 부르짖기를 이라는 말은 애곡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막 큰 소리로 부르짖고 기도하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러면서 병거가 왜 늦게 오나, 왜 늦게 오나 짐작을 하고 있는 거죠. 설마 철병거 구백 대나 가지고 있는 이 군사가 어떻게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늦게 오는 이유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대답하였겠고 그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거기 있는 시스라의 가족들, 시녀들까지 심지어는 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어찌 노략물을 얻지 못하였으랴. 그것을 나누지 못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노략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이로다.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노략한 자의 목에 꾸미리로다 하였다. 이 채색 옷은요, 그 족장의 후예나 뭐 또는 왕족이 입는 옷이에요. 다른 일반 사람들의 겉옷은 이 소매가 없죠. 그리고 긴 치마식으로 되어 있는 옷인데, 그런데 이 채색 옷은요, 이 소매가 있어요. 소매가. 그게 달라요. 화려하게 꾸며진. 이것은 바로 이 왕족이나 그 족장들이 입는 그런 옷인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요셉에게 채색 옷을 입혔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 형들이 이 질투를 하게끔 그렇게 한 거예요. 요셉이 족장의 후예로 그렇게 인정하는 거랑 마찬가지인 그런 행위니까. 어쨌든 이 시스라의 어머니의 마음속에는요, 이제 승전을 해가지고 거기 노략물을 가득해가지고 우리 아들이 이제 왕처럼 그렇게 군림하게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특히 눈여겨봐야 될 것이 노략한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다라는, 이 한두 처녀라는 이 말이 원래 원문을 직역하면요, 한 자궁, 두 자궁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인을 그저 성적 놀이개로 병사 한 사람당 한두 여자들을 성적 놀이개로 데리고 그렇게 유린하고 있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관점 뭐냐면요, 자기 삶에 충실히 사는 게 아니에요. 결국 자기가 득세를 하게 되면 이 세상의 원리, 약육강식, 그것처럼 자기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다른 약한 사람들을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 그런 인간의 그 죄악의 속성들이 고스란히 묻어져 나오는 그런 고백인 거죠, 이것이. 영적 전쟁은 뭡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한 그 관점, 가치관을 가지고 이 세상에 잘못되어 있는 심판받아 마땅한 이 가치관을 뒤엎고 그 속에 노예가 되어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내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그 영원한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도 자비롭고 은혜로운 가치관 속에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그 거룩한 전쟁인 거예요. 이 전쟁에 방관하고 있는 것은 곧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목숨을 무릅쓰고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 그것이 마침내 우리에게 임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면류관을 쓰고 상급을 받게 되고 복을 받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 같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동역자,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동역자가 무엇입니까? 함께 그 일에 참여하는 자죠. 지금 거룩한 영적 전쟁에 하나님은 이미 당신께서 가지신 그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힘을 통하여서 약속하신 어느 일정 부분 동안 악한 마귀와 그 모든 것들을 마무리하실 전쟁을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를 용사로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액션을 취하고 어떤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살아갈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동역자의 거룩한 영적 전쟁에 우리가 하나님의 용사로 쓰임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